안녕하세요. 톡톡에너지입니다. 지난주에 톡톡에너지에서 주초에 주유를 하시라고 했는데 주초에 주유하셨나요? 그럼 이번 주 전망은 어떨까요? 지난주까지 십사 주 연속 기름값이 상승하였는데 이번 주에도 역시 상승할 예정입니다. 이번 주도 주초에 주유를 하시는 것이 좋겠는데요. 삼월 이일 오늘 아침 주유소 전국 평균 가격을 보면 휘발유는 리터당 천사백팔십이 점 사 원, 경유는 리터당 천이백팔십이 점 이오 원입니다. 지난주보다 휘발유는 리터당 십일 점 오육 원, 경유는 리터당 십일 점 육칠 원이 올랐네요. 앞에서 이번 주에도 주초에 주유를 하시는 것이 유리하다고 설명드렸는데요. 휘발유 경유 가격은 수입하여 정제하고 국내 유통하기까지 약 이 주가 걸리기 때문에 국제 가격이 이 주 정도 늦게 반영됩니다. 그러면 이번 주에 영향을 주는 국제 가격이 어떻게 변했는지 한번 볼까요? 우리나라에 가장 크게 영향을 주는 두바이유 가격은 지난주 대비 이번 주에 약 이 점 공삼 달러 상승했습니다. 제품 가격을 살펴보면 국제 휘발유 가격은 지난주 대비 삼 점 사 달러, 국제 경유 가격은 이 점 삼칠 달러 상승했습니다. 환율이 십일 점 구 원 소폭 하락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리터로 환산해보면 휘발유는 리터당 십팔 점 팔사 원, 경유는 리터당 십일 점 오육 원 상승했습니다. 그러므로 이번 주에도 휘발유 경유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할 것으로 보이니 주초에 주유를 하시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할 텐데요. 여러분이 휘발유를 천사백팔십이 점 사 원으로 주유하신다면 국제유가는 사백칠십삼 점 삼육 원인데 비해 세금이 약 구백십오 점 오삼 원입니다. 경유를 천이백팔십이 점 이오 원에 주유하시면 국제유가는 사백칠십육 점 삼육 원인데 비해 세금이 육백칠십구 점 칠이 원으로 세금 비중이 아주 크답니다. 그러면 어떤 상표에서 주유를 하시는 것이 조금 더 유리할까요? 물론 전국 평균이기는 하지만 휘발유, 경유 모두 가장 비싼 상표는 지에스칼텍스이고 다음으로는 에스케이에너지, 현대오일뱅크, 에스오일 순으로 가격이 저렴해집니다. 전체 상표 중에서 가장 저렴한 주유소는 알뜰 주유소고요. 삼월 일주 주초에 주유하시고 상표도 잘 확인하셔서 스마트한 소비하시기 바랍니다. 이상 톡톡에너지였습니다.